네, 안녕하십니까. 자연속난원입니다. 지난 한 주 잘들 보내셨습니까? 오늘은 6월 16일 월요일입니다. 오늘은 제가 직접 하우스 난실에서 태양초로 짱짱하게 키워서 신화받은 개체들 이렇게 판매 영상에 또 올려보려고 합니다. 1번 중투입니다. 이렇게 올 신화를 멋지게 이렇게 받아 올렸습니다. 모촉도 아주 건강하고 종자도 좋습니다. 거의 입변 스타일의 중투 개체입니다. 2번 광엽 산반입니다. 전진 양방향으로 이렇게 아주 광엽으로 발진하는 산반 개체입니다. 엽성도 좋고 양방향 산반물이 아주 좋습니다. 3번 중투입니다. 이 개체 또한 중투문이 아주 잘 쓴 개체입니다. 여기도 그렇고 요 신화에도 중투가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4번 중투입니다. 요 개체도 중투 아주 좋습니다. 모촉도 이렇게 금계노코식으로 들어있는 개체입니다. 노코 산반처럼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신화가 이렇게 아주 좋습니다. 5번 입변복륜입니다. 정말 엽성 까랑까랑한 입변 스타일의 이래 복륜 개체입니다. 올 전진 촉이 막 이렇게 너무나 멋지게 올라옵니다. 6번 엽성복륜입니다. 엽성 정말 입변복륜이라고 해도 될 만큼 까랑까랑하고 좋습니다. 복륜이. 7번 호피반입니다. 모촉도 이렇게 잘 들었고 전진촉으로 무늬 발색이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점점 더. 8번 서반입니다. 요 개체는 종자성 아주 좋은 서반 개체입니다. 모촉도 잘 들어있고 전진촉도 아주 좋습니다. 신화촉도 무늬 발색이 점점 될 것으로 보입니다. 9번 산반입니다. 모촉의 산반이 이렇게 잘 들어있고 신화도 이렇게 아주 이쁩니다. 10번 입변 반물입니다. 엽성 아주 까랑까랑한 개체에 반성이 강한 개체입니다. 1번 중투 뿌리입니다. 뿌리 상태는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 전진 신화촉으로 자마뿌리, 신화뿌리 잘 내리고 있습니다. 뿌리 이 정도면은 그래도 무난할 것 같습니다. 전진 신화촉으로 뿌리가 잘 내리고 있기 때문에 아주 좋습니다. 2번 광엽 산반 뿌리입니다. 이 개체는 뿌리 상태 너무 좋습니다. 가닥수도 많고 전진촉 양방향으로 신화 뿌리도 아주 잘 내리고 있습니다. 뿌리 상태는 이렇게 너무 좋습니다.
3번 중투 뿌리입니다. 여기처럼 조금 뿌리 감안해서 구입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도 가닥수는 아주 많고 전진촉 신화촉으로 뿌리가 잘 내리고 있습니다. 뿌리가 조금은 부실해도 종자가 좋은 개체들은 이렇게 판매 영상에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뿌리는 이렇게 가닥수도 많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가닥 정도 됩니다. 조금은 짧지만 뿌리 상태 좋습니다. 4번 중투 뿌리입니다. 여기채도 뿌리가 조금은 부실합니다. 근데 자마가 튼실하게 붙어있습니다. 뿌리 두 가닥이 이건데 아주 튼실합니다. 뒤에도 뿌리가 있고 여기도 뿌리가 있고, 뿌리가 조금은 부실해도 종자목으로 선택 부탁드리겠습니다. 5번 입변복륜 뿌리입니다. 뿌리 상태 너무 좋습니다. 생장점 다 살아있고 전진 신화촉 뿌리 잘 내리고 있고 뿌리 상태 너무 좋습니다. 6번 엽성복륜 뿌리입니다. 이게 저도 뿌리 상태는 너무 좋습니다. 아주 굵고 튼실하고 뿌리 상태 너무 좋습니다. 요거 검지만은 이렇게 딱딱해서 그냥 그대로 뒀습니다. 뿌리가 아주 좋습니다. 전진 신화촉 뿌리가 잘 내리고 있습니다. 7번 호피반 뿌리입니다. 이게 저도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전진 신화촉 뿌리 잘 내리고 있고 가닥수도 아주 많습니다. 8번 서반 뿌리입니다. 이게 저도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생장점 다 살아있고 뿌리 가닥수도 많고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 9번 산반 뿌리입니다. 여기저도 산반 뿌리 좋습니다. 신화가 이쪽에도 하나 붙어 있습니다. 전진촉 뿌리 이러고 잘 내리고 있고 뿌리 상태 건강하고 좋습니다. 10번 입변 반물 뿌리입니다. 여기저도 뿌리 상태 너무 좋습니다. 생장점 다 살아있고 전진 신화가 세 방향이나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뿌리 상태는 뭐 이 정도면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1번 중투입니다. 올 신화 이렇게 아주 멋지게 이렇게 받아낸 중투 개체입니다. 거의 뭐 입변 스타일의 중투입니다. 모촉도 아주 깔끔하고 좋습니다. 촉수는 총 두 촉에 자마 하나, 잎길이 11에 잎폭은 0.5cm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아주 양호하고 좋습니다. 대부분 뿌리 상태 그래도 배양하는데 지장 없을 만큼은 뿌리 상태는 좋습니다. 중투 종자목으로 정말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가격은 9만원으로 책정했습니다. 중투 종자목으로 적극 추천드립니다.
2번 광엽 산반입니다. 여기처럼 광엽으로 발전하는 산반 개체입니다. 이렇게 종자가 아주 좋습니다. 떡잎장도 잘 들어있고 산반이 이렇게 아주 이쁘게 엽성도 까랑까랑하고 쩍 벌어진 거의 단엽성 엽성의 산반무늬 광엽으로 발전하는 그런 개체입니다. 엽성이 너무 까랑까랑하고 좋습니다. 입변 스타일의 산반입니다. 촉수는 총 한 촉의 신화 두 방향입니다. 잎길이 14에 잎폭은 0.7cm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정말 건강하고 좋습니다. 광엽으로 발전하는 산반 종자목입니다. 가격은 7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아주 종자가 특이하고 개성 넘치는 품종입니다. 이 개체는. 3번 중투입니다. 아주 작지만 종자목으로 이렇게 적극 추천드립니다. 이런 떡잎장도 무늬가 아주 이쁘게 잘 들었습니다. 이렇게 여기에도 발전대가 올라옵니다. 이렇게 양방향으로 진합니다. 작지만 종자목으로 이렇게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촉수는 총 신화 두 촉입니다. 신화 두 촉. 잎길이 7에 잎폭은 0.5cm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가닥수도 많고 조금은 짧지만 가닥수 많고 배양할 만큼 이렇게 아주 좋습니다. 가격은 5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중투 종자목으로 저렴하게 구입해서 이래 한번 키워보면 어떨까 싶어서 이래 올려봅니다. 다 태양초 하우스 난실에서 제가 직접 받아낸 신화들입니다. 4번 중투입니다. 여기체도 올 신화네요. 이거 제가 태양초로 아주 이쁘게 받아낸 개체입니다. 모촉은 이렇게 노코 스타일입니다. 노코 스타일. 올 신화는 중투문이 정말 잘 해서 올라옵니다. 촉수는 총 초기의 신화 하나, 또 자마도 하나 붙어 있습니다. 15, 잎길이 15에 잎폭은 0.6cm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 가격은 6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5번 입변복륜입니다. 여기서 정말 엽성이 모촉이 까랑까랑한 입변입니다. 전진 신화촉으로 이렇게 쭉 벌려져서 올라옵니다. 촉수는 총 3촉의 신화 하나, 잎길이 17에 잎폭은 0.7cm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 가격은 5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복륜 종자목으로 이 정도 가격이면 정말 좋을 듯 싶습니다. 엽성 까랑까랑한 입변 스타일의 복륜입니다. 6번 엽성복륜입니다. 여기처럼 엽성이 너무나 입변이라고 해도 될 만큼 이렇게 까랑까랑하고 좋습니다. 단엽처럼 이렇게 쭉 벌어져서 이렇게 올라오는 개체입니다.
전진 신화촉도 이렇게 아주 너무나 이쁘고 올라옵니다. 촉수는 총 두 촉의 신화 하나, 잎길이 9에 잎폭은 0.7cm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 요거는 그래도 종자가 아주 좋아 보입니다. 가격은 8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여기서는 그래도 종자가 복륜이라도 아주 이렇게 좋았어 이렇게 올려봅니다. 1번 호피반입니다. 전진촉으로 무늬 발색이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점점 찬바람 불고 가을 되면 점점 더 이렇게 호피반 무늬가 들 것으로 보이는 개체입니다. 모촉도 이렇게 호피반 무늬 잘 들었습니다. 잎장이 이렇게 잎끝으로 조금 딸린 부분들이 있습니다. 모촉은. 촉수는 총 한 촉에 신화 하나, 잎길이 18에 잎폭은 0.7cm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가격은 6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8번 서반입니다. 여기 제 종자성 아주 좋은 서반 개체입니다. 모촉도 서반이 이렇게 잘 들고 전진촉으로도 이렇게 아주 이쁘고 올 신화도 무늬 발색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작지만 이쁩니다. 이렇게 조금 모촉에 데미지가 있습니다. 작지만 종자성 좋은 서반 개체입니다. 촉수는 총 두 촉의 신화 하나, 잎길이 10에 잎폭은 0.5cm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 종자성 좋은 서반 개체, 가격은 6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9번 산반입니다. 이렇게 모촉에 산반이 정말 잘 들어있고, 여기도 이렇게 전진 신화촉으로 너무나 멋지게 쭉 부러져서 단엽처럼 이룰립니다. 엽성도 까랑까랑하고 무늬도 아주 잘 들었습니다. 촉수는 총 한 촉에 신화 하나, 또 자마도 하나 붙었습니다. 잎길이 15에 잎폭은 0.7cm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 이렇게 종자가 아주 좋습니다. 산반이 잘 들었습니다. 모촉에도 잘 들어있고 전진 신화촉으로 이렇게 황산반이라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가격은 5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10번 입변의 반물입니다. 엽성 까랑까랑하고 배골 깊고 반성이 아주 강한 입변 스타일의 복륜입니다. 신화가 세 방향이나 다 붙어있기 때문에 금방 이렇게 이쁘게 자랄 것으로 보입니다.
촉수는 총 두 촉의 신화세의 잎길이 13에 잎폭은 0.7cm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 가격은 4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네, 오늘도 즐거운 한 주 보내시기 바랍니다.